Structure Steel 2장에서 Pipeline 3장이요. 그리고 다시 배관 Pressure Piping 4장에서 10문제 이상이 나왔습니다. 그리고 NDE 문제는 찍어준 게 다 나왔다고 합니다. 안녕하세요. IWT 황준상입니다. 영상 올리는 날 기준으로 이미 추석이 훌쩍 지나가고 있는데요. 풍성한 추석 보내셨길 바랍니다. 지난 9월 27일 날 CWI Part B 시험이 있었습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수험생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항, 이번 시험에 어떤 게 나왔는지 이 부분을 중심적으로 핵심적으로 경향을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시험은 전반적으로 기출 유형의 흐름을 유지하면서 실무 중심의 문제들이 눈에 띄게 나왔습니다. 특히 2장, 요 structure steel이랑 그리고 요 plate 이런 걸 사용하는 5장과 3장에서 배관 시편을 사용해서 문제를 풀고 pipeline입니다. 그리고 4장은 이제 배관을 가지고 하는데 pressure piping, 요 2장, 3장, 4장에서 문제가 한 10문제 이상이 출제가 됐습니다. 이 출제가 어디서 되냐면은 codebook이라고 하기도 하고 스펙이라고 하기도 하는데요. Book of Specification이라는 책이 교과서가 있거든요. CWI 공식 교과서입니다. Part B 교과서이고 Book of Specification 줄여서 BOS라고 하기도 하는데 이 BOS를 단순히 외우는 수준이 아니고 요거를 다 외울 수도 없습니다. 이게 외우는 사람도 보지도 못했고 너무 양이 너무 많습니다. 실제로 이 책 Book of Specification BOS를 용접 검사랑 제작 환경에서 적용할 수 있는가, 이 능력을 확인하려는 의도가 좀 많이 보였습니다. 2장 Structure Steel, 요 2장 Structure Steel 결함의 기준을 이해를 하고 requirement에 따라서 BOS의 requirement에 따라서 검사를 수행하고 합격 유무를 판독하는 게 2장의 키포인트입니다. 3장에서는요, 요 piping, Pipeline, 실무에 나오는 결함이 제일 많이 나오는 장이기도 합니다. 제일 실용적인 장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. RT 결함 합격 기준을 이제 이해하는 게 키포인트이기도 합니다. 4장은 역시 파이프 시편을 가지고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개념이랑 논리는 복잡해요. 제일 severe한 조건을 가지고 있기도 하고요.
그런데 판독은 엄청 간단해요. 왜냐면은 이 pressure piping이니까 배관의 압력이 엄청 세게 흘러가는 배관이거든요. 그래서 뭐 이상한 것도 하나 허용이 안 돼요. 그래서 합격 기준이 상당히 간단합니다. 다 안 되거든요. 웬만한 거는요. 그리고 2장, 3장, 4장을 이렇게 정리를 조금 해드렸는데 이거 외에 NDE 문제가 있어요. NDE 문제는 시험에서 4개가 나와요. 4개가. 사진 유형으로 나오고 답을 고르는 문제가 나오는데 NDE 문제는 뭐 찍어드린 거 다 나왔습니다. 이렇게 해서 CWI Part B 시험 9월 27일에 있었던 시험에 대해서 후기 이제 어떻게 나왔는지 이걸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려 봤습니다. 시험을 치르신 분들 모두 고생 많으셨고요. 그리고 앞으로 시험을 준비하셔야 되는 분들은 이번 후기를 참고하셔서 조금 더 효율적으로 전략을 세워서 시험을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CWI 시험이 단순히 공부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codebook을 이해를 해야 되고 실무 경험이 있으면 좋고, 그리고 요 배운 거를 이제 실무에 적용을 할 수도 있고, 올바른 방향성, 이 올바른 방향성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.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여러 가지 요건들이 맞아 떨어졌을 때 한 번에 합격할 수 있는 좋은 결과를 기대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IWT에서는 매 시험마다 이렇게 기출 문제들, 매 시험마다 나온 문제들을 분석을 하고 실전을 대비하는 교육을 통해서 수험생분들이 한 번에 합격할 수 있도록 강의를, 수업을 이렇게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다음 시험을 준비하신다면 저희 IWT와 함께 하시면은 CWI 한 번에 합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상담을 원하시거나 아니면 CWI 교육 수강 신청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제가 요 댓글에 고정 댓글로 남겨놓겠습니다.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면은 성함이랑 전화번호, 이메일 이렇게 남기실 수 있는 거 링크에 타고 들어오시면은 보실 수 있게 되고, 연락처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상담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